이가 여러 개 없는 분들은 두 가지 치료 방법을 주로 생각하십니다. 바로 임플란트와 틀니 치료를 고민하실 건데요. 이 환자분은 아래 치아가 이미 하나 빠져서 없었고요. 다른 여덟 개의 아래 앞니도 흔들리고 있었습니다. 많이 흔들리는 이를 뺀다고 하면 표시가 된 치아는 모두 발치를 해야 합니다. 즉, 총 다섯 개의 치아밖에 남지가 않습니다. 만약 틀니를 하게 된다면 비용과 시간은 얼마나 들고 임플란트를 하게 된다면 비용과 시간은 얼마나 들까요? 지대치용 피에프엠 보철물은 보통 한 개에 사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듭니다. 이분의 경우 아래 다섯 개 치아를 씌워야 돼서 약 이백이십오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들고요. 틀니 비용은 비보험 틀니의 경우에 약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. 합하면 약 삼백칠십오만 원에서 약 사백오십만 원까지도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. 그럼 임플란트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오스템 임플란트 한 개당 구십구만 원으로 잡고 다섯 개에 사백구십오만 원, 인공뼈 이식 한 개당 삼십만 원씩 육십만 원, 가치 한 개당 사십만 원씩 백이십만 원, 총 육백칠십오만 원을 계획했습니다.